안녕하세요, 역사백과입니다. 오늘 알아볼 인물은 조예 사후 국정을 장악했던 손자입니다. 손자의 출생 시기는 구체적으로 전해지지 않고 있으며 서기 251년 사망했습니다. 자는 얼룡입니다. 손자는 조조에게 등용된 후 조비, 조예의 두터운 신임을 받았습니다. 훗날 조예가 연왕 조후를 대장군에 삼아 조방의 후견인으로 내세우자 조상을 대장군으로 추천해 조후를 몰아냈습니다. 조상, 사마의와 더불어 국정을 장악한 뒤 위장군까지 올랐지만 248년 유방과 함께 사직했습니다. 249년 조상이 고평릉 사변으로 축출되자 시중에 올랐습니다. 250년 유방이 사망하자 표기장군에 임명됐지만 이듬해 세상을 떠났습니다.